오늘 어디 가요, 우리? 말을 보니까 어때요?
너무 커요. 제기합니다. 이거 너무 커요.
이름이 뭐예요? 이름이 뭐예요?
똥 묻었다. 이거 안 하면 안 돼요?
말을 괴롭히고 있는 5학년들이네요.
절대 이거 놓치지 마세요. 알겠죠?
이거 먹어. 먹방이야.
인성 너 다 나온다. 느낌이 어때요? 어디가? <laughs> 야.
승마체험 안전수칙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전수칙 들었습니다. 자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황재하 학생이 자, 겉비는 말을 탈 때 황재하 조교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때요? 무섭지 않아요?
무섭진 않고요. 우리 맛은 말 타면서 했을 수 있.
저만 그렇게 몰아가실 수가 있어요? 지훈이 오빠는 아니 지훈이 오빠 맞나? 어쨌든 지훈이 오빠는
선생님 미안해. 우리 화해하자.
이제 와서요?
우리 화해하자.